자, 지금 소수의 나눗셈 수학 익힘책 한번 해볼 건데요. 선생님이 마법의 손가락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마법의 손가락으로 필기를 해볼 건데, 네.
맞아 맞죠?
자, 우리 한번 이거 키워볼까요? 어, 왜 안 커지지?
어.
아, 키워야 되는데.
아, delay 있어요, 그거.
자, 아, delay가 있구나. 그죠? 저 선생님 백육십이 나누기 이십칠을 세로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백육십이 나누기 어, 이십칠. 자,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봐야 될 게 뭐냐면 십육에 이십칠이 들어가는지를 생각해봐야 돼요.
여섯 안 들어가요.
맞아요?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러면은 백육십이에 이십칠이 몇 번 들어갈지 생각해.
와.
몇 번 들어가요?
여섯 번.
여섯 번.
어, 여섯 번 들어갑니다. 여기다 육을 쓰는 거죠. 자릿수가 되게 중요한데 지금 선생님 마법의 펜이 잠깐 실수를 했는데 여기 끝에 붙여야 되죠.
아, 팔 아파.
끝에. 십육에 들어가는 게, 아, 그렇죠. 여기 다시 일자로 이렇게 예쁘게 세워놓고 여기다가 육 이렇게 끝에다가 써야 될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육, 칠에 얼마다? 위에다가 작게 사, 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사, 이. 네, 좋습니다. 그리고 자, 육이 십이니까 사하고 더하면 얼마예요? 십육이죠. 어, 얘를 살짝 지우고 얘를 살짝 왜 안 지워져?
십육이네.
어, 이렇게 크게? 아, 그렇습니다. 백육십이 이렇게 쓰면 되겠.
아, 선생님 사인 잘 조절하셨어야죠.
아, 선생님 잘못했네요. 백육십이 하면 이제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영.
맞아요?
네.
여러분들은 일반인들은 할 수 없고 선생님 손가락에서는 잉크가 나오기 때문에.
저도 한번 해볼래요.
선생님, 제가 보여주겠습니다.
자, 됐고요.
저도 한번 해볼래요.
자, 그리고 이제 좀 내려, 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작게, 작게, 작게 해서 옆으로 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이렇게 다시, 다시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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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축소를 해보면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세로셈으로 한번 또 풀어볼게요. 삼백구십육 나누기 삼십육. 그죠?
십일.
오케이. 자, 그럼 보면은 제일 먼저 삼십구에 삼십육이 들어가는지를 파악해야 되는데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한 번
한 번
한 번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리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삼십구 위에다가 일하고, 맞아요, 맞아요.
들어가요. 일, 일을 써줘요.
맞아요. 우리, 우리 K군이 정말 잘해주었어요.
와!
자, 그래서 삼십육을 아래다 쓰면 되겠죠? 삼십육을 쓰고, 얘, 이제 어떻게 해줘요, 둘이?
빼요.
빼줘요.
빼요.
빼요.
그렇게 어려운 걸 알고 있다니.
와, 삼십육이 남았군요.
뛰어나. 아, 뺐더니 얼마가 나왔을까요? 삼십육이 나왔죠.
삼십육이요.
여기 막, 역시 마법의, 마법의 펜인 것처럼 일자로 잘 됐잖아요. 그쵸? 한번 삼십육, 삼십육 하면 몇, 몇이에요?
한 번 더 들어갈 수
한 번 더 하면 돼요.
한 번
한 번
있어요.
들어가요.
해서 삼십육 하면 영.
오.
오, 뭔가 역시 여러분들은 저기 뭐야, 할 수 없는, 선생님만 할 수
우와!
저도 한번 해볼래요.
있는. 아유, 일반인들은 할 수 없어요.
아, 저도 한번 해볼래요.
저 일반인 아닌데.
자, 손 이렇게 좀 해서 이제 여기 쭉, 여기 저, 쭉, 쭉, 쭉 해서 여기 쭉, 쭉, 쭉.
저는
자, 분수는 소수로 바꾸라고 했어요.
아, 그걸 그렇게 하는구나.
자, 여러분이 잘 알고 있지만 선생님이 색깔을 왠지 보라색으로 바꾸고 싶어요.
요리를
보라색, 보라색는 하면 십분의 삼은 몇으로 바꿀 수 있어요?
영
영
영 점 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뭔가 이상하네.
자, 영 점 사오 한번 해볼게요. 영 점 사오.
백분의 사십.
어, 왜 사?
백분의 사십오요.
어, K군이 상당히 우수하군요. 자, 여기 미리 이거 가로바를 놓고 백분의 사십오인데 이거 혹시 불편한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오. 안 불편해요.
아, 통분을 하고 싶은데.
네, 오로 통분하고 싶어요.
자, 파란색을 한번 다시 눌러서 얘를 약분을 한번 해볼게요.
안 돼.
자, 오로 나누면 얼마 돼요? 위에는 위에는 구고 아래는 얼마예요?
위에는 이십.
이십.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쵸?
와!
역시 잘 될 줄 알았어요. 아, 힘들어. 야, 이거 못 해먹겠다.